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사사기 사 장 십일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할 때 제가 먼저 읽습니다. 모세의 장인 호밥의 자손 중 겐 사람 헤벨이 자기의 족속을 떠나 게데스에 가까운 사아난님 상수리 나무 곁에 이르러 장막을 쳤더라. 아비노암의 아들 바락이 다볼산에 오른 것을 사람들이 시스라에게 알리매 시스라가 모든 병거 곧 철병거 구백 대와 자기와 함께 있는 모든 백성을 하로셋 학고임에 부터 에서부터 기손강으로 모은지라. 드보라가 바락에게 이르되 일어나라. 이는 여호와께서 시스라를 네 손에 넘겨 주신 날이라. 여호와께서 네게 앞서 나가지 아니하시느냐 하는지라. 이에 바락이 만 명을 거느리고 다볼산에서 내려가니 여호와께서 바락 앞에서 시스라와 그의 모든 병거와 그의 온 군대를 칼날로 혼란에 빠지게 하심에 시스라가 병거에서 내려 걸어서 도망한지라. 바락이 그의 병거들과 군대를 추격하여 하로셋 하고임에 이르니 시스라의 온 군대가 다 칼에 엎드러졌고 한 사람도 남은 자가 없더라. 시스라가 걸어서 도망하여 겐 사람 헤벨의 아내 야엘의 장막에 이르렀으니 이는 하솔왕 야빈과 겐 사람 헤벨의 집 사이에는 화평이 있음이라. 야엘이 나가 시스라를 영접하며 그에게 말하되 나의 주여 들어오소서. 내게로 들어오시고 두려워하지 마시고 하매 그가 그 장막에 들어가니 야엘이 이불로 그를 덮으니라. 시스라가 그에게 말하되 청하노니 내게 물을 조금 마시게 하라. 내가 목이 마르다 하매 우유부대를 열어 그에게 마시게 하고 그를 덮으니 그가 또 이르되 장막문에 섰다가 만일 여기 어떤 사람이 있느냐 하거든 너는 없다 하라 하고 그가 깊이 잠드니 헤벨의 아내 야엘이 장막 말뚝을 가지고 손에 방망이를 들고 그에게 가만히 가서 말뚝을 그의 관자놀이에 박음에 말뚝이 꿰뚫고 땅에 박히니 그가 기절하여 죽으니라. 바락이 시스라를 추격할 때에 야엘이 나가서 그를 맞아 그에게 이르되 오라, 네가 찾는 그 사람을 내가 네게 보이리라 하매 바락이 그에게 들어가 보니 시스라가 엎드려 죽었고 말뚝이 그의 관자놀이에 박혔더라. 이와 같이 이날에 하나님이 가나안 왕 야빈을 이스라엘 자손 앞에 굴복하게 하신지라. 이스라엘 자손의 손이 가나안 왕 야빈을 점점 더 눌러서 마침내 가나안 왕 야빈을 진멸하였더라. 아멘.
자, 오늘 본문은 가나안 왕 야빈의 군대 장관 시스라가, 시스라한 사람입니다. 군대 장관 시스라가 철병거 구백 대를 앞세워 이스라엘을 압제하려던 그런 상황의 이야기들입니다. 그때 이제 하나님의 편에서는 사사 드보라 또 바락 그리고 야엘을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이 어떻게 이루어졌는지를 보여주는, 정말 오늘은 정말 드라마틱한 그런 전쟁과 구원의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에서 등장하는 바락이라는 사람은 조건부 순종을 한 그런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이제 어제 본문을 통해서 어, 에스더, 드보라를 통해서 내리신 명령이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바락으로 하여금 시스라와 싸워서 승리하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바락은 온전히 순종하지 않습니다. 어제 본문인 사사기 사 장 팔 절 말씀에 보면 바락이 그에게 이르되 만일 당신이 나와 함께 가면 내가 가려니와 만일 당신이 나와 함께 가지 아니하면 나도 가지 아니하겠다라는 그런 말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 드보라가 바락에게, 바락에게 하나님께서 승리를 당신을 통해 주고자 하니까 당신은 전쟁에 나아가라 라고 말하지만 바락은 뭐라고 말합니까? 드보라, 당신이 나가면, 전쟁에 나가면 나도 가고 당신이 안 가면 나도 안 가겠다. 꼭 우리들의 모습을 보고 보이는 거 아닙니까? 목사님이 하시면 우리도 하겠습니다. 장로님이 하시면 우리도 따라가겠습니다. 권사님이 하세요. 그러면 네, 제가 뒤에서 돕겠습니다. 자, 그런 이야기가 왜 생각이 나는 거죠? 우리 교회 이야기는 아닌 것 같은데. 자, 그런데 이것은 바락이 하나님 앞에 보여준 조건부 순종의 모습이다 하는 거예요. 여러분, 조건부 순종은요, 겉으로 보기에는 순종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실상은 하나님에 대한 신뢰가 부족하기 때문이에요. 자기 방식으로 하게 하려는 그런 고집이 거기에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한다면, 그래요, 하나님 나는 배운 거 없죠. 하나님 나는 가진 거 없죠. 하나님 나의 육신의 연약함은 있죠. 그러나 내가 하나님을 믿음으로 신뢰함으로 나아갑니다. 그래야 되는데 그러지 않아요. 그래서 하나님에 대한 신뢰의 부족 때문에 그런 것이고요. 자기 방식이 있기 때문에 조건부 순종합니다. 결국 부분적인 순종은요, 불순종과 다르지 않다라는 거예요. 바락은 믿음의 사람처럼 보여지만 하나님의 말씀만으로는 충분하지 않다라고 스스로 생각한 거예요. 그리고 드보라의 동행이라는 조건이 충족되어야지만 나는 움직이겠다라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들에게는 어떤 조건이 성립되어, 조건이 성립되어야지만이 하나님 앞에 순종하시겠습니까? 시간이 되면, 아니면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어떤 확신이 들면 물증을 좀 보여주시면, 혹은 다른 사람이 먼저 하면 나도 조용히 따라서 하시겠다는 마음이 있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은요, 조건 없는 믿음과 전적인 순, 전적인 순종을 우리 하나님은 기뻐하신다라는 거예요. 사무엘상 십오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에 보면 사울왕의 불순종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어요. 또 그의 부분적인 순종에 대해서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요, 사울에게 아말렉 족속을 전멸하라, 진멸하라 라고 이렇게 명령하셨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그들을 벌할 거라는 거예요. 어? 내가 내 교회를 세우겠다라고 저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내가 아말렉 전쟁과 사울아 나가라, 그러면 싸워라, 그러면 내가 그들을 진멸할 것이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그러면서 남녀, 어린아이, 젖먹는 아이까지 소와 양이나 낙타와 나귀를, 그런 가축들까지도 다 진멸해라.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울은요, 전쟁에서 승리했습니다. 아말렉 전쟁 가운데 승리를 했지만 아각 왕은 살려주었어요. 그리고 가장 좋은 소와 양, 그러한 짐승들은 살려두었습니다. 부분적이고 조건적인 순종을 하며 그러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좋은 것 중에서 하나님께 제사하려고 남겨두었다라는 거예요. 예, 흠이 없는 것들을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려야 되기 때문에 사울왕은 나름대로 계산한 거예요. 그래, 전쟁 중에 많은 소나 양들이 있는데, 그러나 우리가 전쟁에 승리했고 그런 전쟁의 어떤 그런 물건들을 우리가 다 얻게 되었는데, 어, 좋은 소가 있구나, 좋은 양이 있구나. 그러면 내가 이것으로 하여금 하나님께 제사를 드려야 되겠구나. 이런 마음을 가지고 있었던 거예요. 여러분, 사울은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고 자기 방식대로의 순종이 있었던 것입니다. 이때 하나님은 사울왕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사무엘을 통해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사무엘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것을 좋아하심 같이 좋아하시겠느냐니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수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이는 거역하는 것은 점치는 죄와 같고 완고한 것은 사신 우상에게 절하는 죄와 같음이라. 왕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도 왕을 버려 왕이 되지 못하게 하셨나이다. 아멘. 이게 뭐예요? 여러분, 부분적인 순종은 불순종이라는 거예요. 형식적인 순종이라는 것입니다. 불순종은 하나님을 거역하고 하나님 외의 것을 신뢰하는 행위를 말하는 거예요. 결국에 사무엘의 예언처럼 사울왕은 왕을 그만두게 됩니다.
여러분, 어떠한 순종을 미루고 계십니까? 내가 상황을 판단하며 이 정도면 되겠지라고 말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왜곡하고 있지 않은지 나의 삶을 돌아보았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순종은요, 어떠한 봉사보다도 헌금보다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제사라는 거예요. 많은 물질을 드려도 하나님에 대한 순종이 없으면, 또 많은 봉사를 하여도 하나님에 대한 순종이 없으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제사가 아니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서 바락은 하나님을 믿는다고 했지만 그 믿음이 전적인 순종의 행위로 드러나지 않았습니다. 부분적이고 조건적인 순종으로 온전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주권은요, 사람의 한계를 넘어서 일하시는 분이에요. 다시 한번 말씀드립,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하나님에 대한 주권은 사람의 의구에 여러분들의 한계를 넘어서 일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연약해도, 내가 준비가 되지 않아도, 내 안에 두려움과 걱정이 있어도, 환경이 열악해도, 사람들의 인정을 받지 못해도, 길이 보이지 않아도, 마음이 흔들려도, 확신이 없어도 우리는 순종할 수 있는 거예요. 나 이 많은 한계보다도 뛰어넘게 일하시는 분이 나를 불러주셨기 때문에, 나를 세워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그 믿음으로 순종할 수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순종은요, 내 능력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주권을 믿는 믿음에서부터 출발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여러분들 자동차 운전하려면 시동을 걸잖아요. 시동을 아무리 걸지, 시동을 걸지 않으면 차가 움직이지 않아요. 어제는 차를 운전하려고 하는데 시동이 안 켜지더라고요. 이게 왜 안 그래? 이게 왜 시동이 안 켜져? 이게 벌써 고장난 거야? 왜 그런지 아십니까? 차 문을 안 닫았어요. 아니, 세상에 어떻게 차 문을 안 닫았다고, 제 문을 안 닫았다고 시동이 안 걸립니까? 네. 이건 믿음이에요. 차 문을 닫으면 시동이 걸리겠다. 시동이 걸리면 차가 나아가겠다라는 그 믿음이 순종의 출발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내가 준비되었을 때가 아니라 내가 믿음으로 한 걸음 내디딜 때 일하신다는 거예요. 우리는 계산을 해봅니다. 그리고 사정, 상황을 따져봅니다. 그리고 가능성을 따져보고 우리는 순종을 할까 말까를 결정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의 일하심은 우리의 계산 너머에서 우리의 연약함을 덮으시고 불가능을 가능으로 바꾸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순종하는 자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순종함에 있어서 그러므로 우리는 상황에 흔들리지 않고 조건을 따지지 말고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순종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 주권적인 하나님께서 모든 일을 이루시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내가 진멸하리라. 너는 가. 너는 생색만 내. 내가 다 할 거야. 이 하나님을 믿는 자에게 순종의 은혜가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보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조건 없는 순종으로 나아가는 거예요. 상황이 좋아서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선하시고 전능하시기 때문에 믿음으로 순종할 수 있는 거예요. 바로 그 믿음의 걸음을 통해서 하나님은 그분의 뜻을 이루어 가시고 우리를 통해 구원의 놀라운 역사를 써 가신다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서 야엘이, 야엘이라는 여인도 전혀 주목받지 못한 사람이었어요. 오히려 적군과 좀 가까운 사람이기 때문에 시스라가 오는 것을 보고 집으로 영접한 거예요. 그리고 이제 뭐 문도 닫고 이불도 덮어준 거예요. 목이 마르다고 하니까 따끈한 우유도 한 잔 주는 거예요. 그리고 당부도 듣지 않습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이 나를 찾으면 없다고 말해라. 걱정하지 마세요. 여기서 충분히 쉬다가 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잠이 들자 말뚝을 가지고 관자놀이를 찍어서 죽였던 그런 대범한 여인 아닙니까? 어느 토, 어느 전쟁통에 그러한 적군의 장군을 그렇게 할 수 있었습니까? 그는요, 그 장군을 죽였을 때 내가 죽일 수 있을까, 실수는 하지 않을까, 어떤 그러한 두려움보다도 하나님을 더 의지했던 여인이에요. 사람의 눈에는 연약한 여인처럼 보일 수 있으나 하나님은 바로 그 한 사람의 순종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신 줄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오늘도 야엘과 같은 그 여인을 찾고 계십니다. 이름이 알려지지 않았어도, 세상이 주목하지 않아도 하나님의 음성 앞에 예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 지금 그 예가 우리에게 필요한 줄 믿습니다. 조건을 내려놓고 이해보다는 신뢰함으로, 두려움보다는 믿음으로 전적인 순종의 걸음을 내디딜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이렇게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들을 통하여 생명의 역사 또 구원의 승리를 경험하고 영광 돌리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